이분도 글 그림 본인이 다 했어요. 프랑스 파리, 덩굴로 뒤덮인 오래된 기숙사에 12 여자아이가 나란히 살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맑은 날이나 궂은 날이나 9시 반이 되면 두 줄 나란히 산책을 다녔습니다. 그 가운데서 가장 작은 아이가 마들린느입니다. 마들린느는 쥐 따위는 겁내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추운 겨울날에도 씩씩하게 얼음을 지쳤고요. 동물원의 호랑이를 보고도 흥흥하고 코웃음을 쳤습니다. 파리의 상징이 보이죠? 에펠탑 보이고 건물이 되게 고풍스러워요. 근데 아이들이 12명이고 줄을 지어서 나란히 가고 9시 반이 되면 산책을 다녔다. 이거는 뭔가가 그 기숙사의 분위기를 말해준다 그죠. 그리고 컬러가 좀 어두워요. 지금 첫 장면에서는. 저 캐릭터를 보면 마들린느란 캐릭터가 나와요. 얘는 기숙사에서 제일 작지만 제일 용기 있는 아이로 이 서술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처음으로 이 첫 페이지를 보고 활동을 한번 해볼게요. 이 첫 장면을 다른 지역으로 바꿔봅니다. 그리고 마들린느처럼 짧고 강렬한 캐릭터를 소개해봅니다.
네.
어떻게 하면 클레베 선생님을 깜짝 놀래줄까요? 마들린느가 다리에서 미끄러져 떨어지기 전까지는 아무도 그 방법을 몰랐습니다. 어떻게 하면 골려줄까 했는데 그 뒷장면에 바로 나오죠. 그 그림을 보시면 깜짝 놀라는 그 동작이 엄청 오버스럽다. 마들린느는 곧 죽을 것만 같습니다. 했는데 충격적인 장면이지만 엄청 과잉스러운 표현을 했어요. 경찰들은 그 후크가 달린 짝대기를 가지고 낚시 아저씨 생선 한 마리 지금 그 화가 아저씨의 그림 위에 생선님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 화가 아저씨는 놀라서 그죠?
팔레트 없고.
배가 또 저렇게 빨리 오고 있어요. 그죠? 그 저 위에 어른들은 다 팔 들고 있어요. 이렇게 똑같이.
음,
근데 개 한 마리가 물로 뛰어들어서 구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른들은 당황하고 있었지만 얘는 행동에 나섰다.
음.
강아지. 자, 허우적거리는 마들린느를 끌어냈습니다. 아이들은 그 용감한 개를 기숙사로 데려왔습니다. 추운 날 같다, 그죠? 앙상한 나뭇가지. 그 추운 마들린느의 어떤 환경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 배경 그림이랑. 자, 이제 선생님 말 잘 들어야 된다. 차 한 잔 마시렴 하는 거는 위기를 맞았던 아이에게 어떤 치유와 회복을 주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강아지는 지금 여기 침대 밑에 들어가 있어요. 자는 시간이에요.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자나 봐요, 매일. 그리고 불을 딱 껐는데 끄고 나서 베개 싸움을 시작하죠. 내가 개를 데리고 잘 거야. 여기서 사건이 종결되는 것 같았지만 또 다른 사건이 시작이 되는 거죠. 여기서는 이런 어떤 기분들을 컬러로도 나타냈어요. 보통 그림에서 노란 빛이 나면 따뜻한 분위기인데 밤 불 딱 끄고 나니까 이제 검은색 배경으로 바뀌었다 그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평화롭게 끝날 것 같은 장면을 반전시키는 유쾌한 마무리로 만들어 보기. 색의 반전을 통해서 감정이나 분위기를 바꾸는 연출해보기. 이거 두 개 똑같은 말인데요.
아, 자겠네 하고 끝날 줄 알았잖아요, 우리는. 근데 지금 딱 불 딱 꺼지고 나서 베개 싸움했어요. 우리 이야기에서 이런 어떤 반전을 어떻게 줄 수 있을까? 나는 평화롭게 이야기가 끝날 줄 알았는데 얘한테 비하면 막았어. 막 식물들이 와서 막았는데 또 다른 이제 반전이 식물이 배신을 한다고 <laughs> 그런 어떤 반대되는 이야기.
식물이 쿠데타. <laughs> 식물이 쿠데타.
평화롭게 아 그래 괜찮네 딱 가는데 갑자기 뒤에 이런 게 있다면 내 이야기에서는 이제 어떻게 해볼까? 이거는 그림을 못 그려도 돼요. 이렇게 밝은 빛 하나, 또 어두운 빛 하나 그림만 졸라매로 <laughs> 그려가지고 배경만 이렇게 칠해도 그 분위기 나요. 이야기가 재밌어요. 인형 보고도 얘기하잖아요. 방금 이 강아지가 그러는데 자기 배고프다 뭐 이런 말 하잖아요. 이상한 소리. 그럼 밥 줘라 막 <laughs> 이렇게 하죠, 그죠? 그런 것 같아요. 얘 아이들의 눈으로 봤을 때는 이 쥬네비브가 노래도 하고 말도 하는 것 같다. 그래서 아, 얘네랑 엄청 친해졌구나라는 그런 느낌이 든다, 그죠? 자, 새로운 학생은 영리하고 친절했습니다. 아이들은 새 친구한테 떨어지려고 하지 않았어요. 아이들은 쥬네비브라는 이름도 지어주고 비스킷과 우유도 고기도 주고 그리고 둘러앉아서 먹는 것을 지켜봤다. 얘가 러그 위에 누워있다, 그죠? 이제 식구가 된 거예요. 그리고 계절감이 있죠. 눈발이 흩날리기 시작했지만 집안은 아늑했다. 그러면 이제 추운 계절이 왔다. 아까 배경으로 가을, 늦가을쯤이었잖아요. 이게 이제 계절이 바뀌었다는 것을 이 사람은 이렇게 또 표현을 해줬어요. 또 5월도 넘어왔어요. 5월 1일은 무척 바쁜 날입니다. 5월 1일은 무슨 날일까요? 이날은 아이들이 보니까 바빠 보인다고 하죠. 뭔가 꾸미는 것 같기도 하고 어른들이 옵니다. 부모님들이 기숙사를 방문하기로 되어 있는 날이었대요. 근데 표정이 좋지 않아요. 상반되는 분위기예요. 권위 있는 느낌, 격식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 그리고 아이들은 침대 옆에 차렷하고 서 있죠. 자, 이 기숙사는 이날만큼은 공식적인 그냥 행사장이다. 그리고 거리감이 느껴진다, 그죠? 침대 밑에 꼬리 보이시죠? 그림. 쥬네비브가 있어요. 좋아할까요, 어른들이? 자, 툭툭 칩니다. 툭툭 치는 행위는 어떤 행위일까요? 무시하는 행위. 기숙사에 개를 데리고 오면 안 된다는 규칙. 왜 안 지키느냐? 개를 내쫓으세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좋아합니다. 그냥 있게 해주세요. 라고 선생님이 이제 아이들 편에 서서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부모님은 규칙, 그리고 아이들과 교사 입장에서는 우리 식구다. 그래서 그 둘 간의 대립이 느껴져요. 그래서 우리는 진정한 배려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것도 주제를 잡고 글이나 그림 한번 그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뻐꾸기처럼 생긴 아저씨가 말했어요. 이런 망신스러운 숙녀들이 혈통도 모르는 잡종개를 껴안다니 저리가! 이렇게 했죠. 자, 잡종개와 숙녀라는 단어도 이제 대립되는 단어다. 그리고 마들린느가 소리쳤죠. 뻐꾸기 아저씨 조심해야 할걸요. 쥬네비브는 프랑스에서 가장 우아한 개라고요. 아저씨는 꼭 벌받고 말 거예요. 자, 울지 말고 한번 찾아보자. 이 사람들은 슬픔에 머무르지 않고 행동으로 옮깁니다. 이제 찾으러 다녀요. 동네가 또 상반되는 동네를 했대요. 잘 사는 동네와 못 사는 동네를 이미지화를 했는데 몽마르트 언덕은 잘 사는 동네로 묘사를 했고 이제 시장 쪽은 못 사는 동네로 이제 상징을 줬네요. 그림 보니까. 그리고 드마고라는 카페가 되게 유명하대요. 저 부분도 나오고 그다음에 공동묘지를 보시면 공동묘지 동상들도 같이 막 찾아주는 그 듯한 그런 그림이죠. 자, 경찰관이 그런 데는 못 봤는데, 자, 우리 이제 실망한 아이들 걸음걸이 한번 볼까요? 엄청 표현 잘했다, 그죠? 자, 돌아와라. 이제 마들린느 슬프다, 그죠? 선생님이 자다가 뭔가 이상한데 하고 일어나 보니까 쥬네비브가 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모여서 이제 같이 먹을 것도 주고 또 강아지가 침대 밑에 쏙 들어왔어요. 자, 자려고 합니다. 아이들은 서로 또 데리고 자려고 하죠. 자, 선생님은 또 불을 켰어요. 선생님 엄청 바쁘게 올라가는 그런 모션, 그죠? 자, 엄청 빠르죠, 선생님 <laughs> 지금. 장난 아니에요, 지금. 자, 또 싸웁니다, 아이들은. 하지만 싸움 가운데서도 쥬네비브는 아이들을 그냥 바라보고 있어요. 자, 쥬네비브는 사랑받는 개체임에 동시에 갈등의 양상을 시키는 그런 어떤 캐릭터다. 자, 선생님 이제 좀 조용하겠지. 또 자려고 하는데 또 불을 켰어요. 자, 깜짝 놀랐습니다. 갑자기 강아지들이 생겨났어요. 아이들이 한 마리씩 골고루 차지할 수 있을 만큼 이제 가족이 탄생했어요. 네, 이제 부모님들 못 말립니다. 그죠? 그러면 창작을 해볼게요. 파리의 기숙사처럼 특정 장소와 그곳만의 분위기를 배경으로 삼아서 그 공간에서만 일어날 수 있는 특별한 사건을 상상해봅니다. 아니면 뻐꾸기 아저씨, 클레베 선생님 입장이 되어서 이야기를 만들어보기.